노아의 때에 된 것과 같이 인자의 때에도 그러하리라. 아멘. 하나님의 나라는 언제 임합니까? 이러한 질문은 바리새인들이 하는 질문이었습니다. 이 질문에 대한 예수님의 대답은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곧장 예수님은 인자의 때에 대해 설명하시며 노아와 롯의 때를 언급하며 가르치십니다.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을 가더니 홍수가 나서 그들을 멸망시켰다고 말씀합니다. 또한 사람들이 먹고 마시며 사고 팔고 심고 집을 짓더니 롯이 소돔에서 나가던 날에 하늘로부터 불과 유황이 비오듯 하여 그들을 멸망시켰다고 말씀합니다. 노아의 때와 롯의 때를 보십시오. 홍수로 세상이 심판받고 하늘에서 불이 떨어져 심판을 받던 때는 언제였습니까? 그저 평범한 날들이었습니다. 지극히 평범한 날에 하나님의 심판이 내려졌습니다. 평소와 같이 사람들은 먹고 마시던 일상생활을 보내던 때였습니다. 장가들고 시집을 가던 아주 기쁜 날이었습니다. 사고 팔고 심고 집을 짓던 평범한 날들이었습니다. 바로 그때 심판이 이루어졌듯이 인자가 나타나는 날 역시 마찬가지로 아주 평범한 일상의 때에 나타나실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인자가 나타나는 날은 아무도 모릅니다. 다른 날보다 어떤 특별한 날도 아닙니다. 지극히 평범한 일상생활을 보내고 있는 그 어느 날인가에 인자가 나타납니다. 이 말씀은 곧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지극히 평범하고 일상적인 생활 속에서도 언제나 늘 깨어있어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일 줄 알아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영화가 개봉되기 전 예고편이 나오는 것처럼 정확하게 예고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날마다 깨어있어서 하나님의 때를 민감하게 귀를 기울여 반응할 줄 알아야 합니다. 주의 날은 도적같이 옵니다. 그날이 바로 오늘이 될 수 있다는 생각으로, 그래서 주어진 오늘이라는 시간을 최선을 다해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가득 담겨 있는 삶을 살아가도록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하나님께 칭찬받을 수 있는 하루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그리고 새롭게 시작하는 지극히 평범한 한 주간의 삶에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그 말씀에 반응할 줄 아는 자들이 되어 언제나 하나님의 부르심에 아멘으로 순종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